십삼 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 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 하루의 첫 시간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이 사순절 여러분 가운데 가득 흘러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인데 특별히 이 좁은 문에 관한 말씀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죠. 주님께서 너희는 <clears throat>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 내용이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이십사 절 저와 여러분이 다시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아멘.
우리가 어, 무엇을 힘써야 하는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어, 그 일에 힘을 쓰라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그 좁은 문을 향하여 들어가고자 몸부림치고 또 문으로 들어가고자 힘쓰는 자들이 안타깝게도 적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칠 장에 보게 되면 어, 이 동일한 본문에 대한 어, 병행 구절이 나오는데 어, 좀 더 자세하게 이 좁은 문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그 내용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이 두 절의 말씀에 나오는데 함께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랬어요. 자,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다들 이렇게 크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크고 넓은 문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문은 멸망의 문이라는 거예요. 너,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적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좁은 문은 생명의 문이라는 거죠. 즉 이 좁은 문이 바로 구원의 문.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구원의 문으로 가고자 하는 자들이 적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고자 몸부림치고 애쓰는 사람들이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니까 너무 이 부분이 안타까웠어요. 자, 이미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교제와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을 향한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고 이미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의 교제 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그런 메시지임을 여러분 기억해야 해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 그 아래 부연하고 있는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집주인이 등장하는데 집주인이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랬더니 문 밖에 있는 이들이 주여 문을 좀 열어달라는 거예요. 문을 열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집주인이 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도무지 너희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집의 문을 아무에게나 열어주나요? 아무나 아, lock the door 하면은 여러분 문을 그냥 open the door 하나요? 아니죠. 누구인지를 알아야지. 아무에게나 문을 열어주지 않는데 내가 도무지 너희가 누군지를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그 집주인이 어떻게 된 일인지 문을 열어주지 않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내용이 이십육 절에 나와요. 이십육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니. 그랬어요. 저 문 밖에서 문을 열어달라고 문을 두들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정체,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던 사람이에요. 주님 앞에서 교제 안에, 사귐 안에 어, 있었던 그 사람들이 지금 문 밖에서 문 열어달라고 두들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당신 앞에서 먹고 마실 뿐만 아니고 길가에서 당신의 가르침도 받은 사람입니다. 자, 주님의 말씀의 가르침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모른다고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당신 앞에서 먹고 마시고 그리고 당신께 가르침도 받은 사람인데 왜 우리를 모른다 그러면서 문을 열어주지 않느냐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들의 그 소리를 듣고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 보세요. 이십팔 절로 삼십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리니 <clears throat> 보라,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이런 맥락에서 주어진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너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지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죠. 자, 이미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유대인들, 어, 그 유대인들은 어, 본인들이 어, 선민이라고 하는 선민의식 속에 사로잡혔단 말이에요. 선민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는 택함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을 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 어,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그러나 동서남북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오는 많은 사람들, 이 누가복음을 이방인의 복음이라고 제가 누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설명드렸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어, 이미 어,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그 선민의식 속에 사로잡혀 있었던 유대인들, 그들은 그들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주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중에 많은 이들은 문이 닫혀도 그 문에 들어갈 수 있는 이들이 없다. 그러니까 주님의 눈으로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너희는 어, 넓은 문, 큰 문을 흠모하고 그 넓은 문, 큰 문으로 들어가고자 애쓰고 몸부림치며 산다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할렐루야. 아, 우리의 문은 이 좁은 문, 생명의 문, 구원의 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말씀하여 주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 문으로 들어가고자 애쓰는 이들이 없어. 그러면서 본인들이 구원받았다고 얘기를 하네. 나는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들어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그들이 이 비밀을 아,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동서남북 온 백성 온 이방인들이 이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것이다. 그것이 나중된 자가 바로 뭐예요? 이방인의 복음인 누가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바로 어, 유대인의 영역을 넘어서는, 바로 영적으로 보면 저와 여러분 같은 분들이 다 동서남북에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구원의 문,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거죠. 혈통적으로 우리 유대인이 아니에요. 선택받은 사람들이 아니지만 영적으로는 아브라함의 백성들이 되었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먼저 된 자는 유대인들을 칭한 것이었고 나중된 자는 이렇게 훗날 이 좁은 문, 구원의 문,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칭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것을 적용한다고 한다면 이런 적용이 가능해요. 자, 개인적으로 보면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이 다 나중된 자들입니다. 먼저 된 자들은 누구예요? 죄송하지만 이미 기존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사람들, 자, 이분들이 어, 먼저 된 자가 될 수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역사가 오래된 교회, 어, 이것은 어, 나중된 자들의 공동체일 수 있어요. 먼저 된 자의 공동체일 수 있어요. 그러나 나중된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지고 역사가 깊지 않은 그런 교회 공동체들이 어, 나중된 자들의 공동체일 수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사실이에요. 여러분, 신앙의 연조 그리고 공동체의 역사가 깊다고 하는 건 참 귀한 일이에요. 그런 역사의식을 가지고 그 역사를 잘 살려내는 일은 너무너무 귀하고 값진 일이에요. 어, 그럴 때 역사가 깊지 않은 공동체, 역사가 깊지 않은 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있는 이들보다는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칫 우리가 아, 믿음 안에서 깨어있지 않으면은 이러한 그 어, 오래된 역사 그리고 신앙의 연조가 깊다고 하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메시지에 비교해 본다고 한다면 처음 된 자들로 전락돼 버릴 수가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흔히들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하잖아요. 모태신앙을 가진 분들은 뭐래요? 모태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모태신앙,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 대를 이어서 부모의 태중에서부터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이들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러나 어, 그렇게 오랜 동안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어, 더웁지도 않고 찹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열정도 없어. 여러분, 더웁지도 않고 차지도 않아요. 미지근한 신앙, 내가 토해내리라 그랬잖아요. 첫사랑, 첫 열정 이런 것도 찾아보기가 어려워. 어? 그리고 대부분이 냉소적이고 복음에 대한 진지함과 겸손함 그리고 감사와 뜨거운 열정을 찾아보기가 어려워. 이런 사람들은. 이, 어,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어떻게든지 오래 했, 거기에 어, 신앙의 맛과 깊이와 그 숙성된 어, 그 영적인 삶의 모습이 우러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말이죠. 어, 그래서 모태 신앙으로 전락해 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다 먼저 된 자들의 비애입니다. 먼저 된 자들의 비극이에요. 다 그렇진 않아요. 어떤 이들은 신앙의 연조가 깊은 만큼 어, 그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영적인 맛이 있고 멋이 있고 품위가 있고 그리고 더 깊이 있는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해요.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 역사가 깊은 교회들 중에는 어떤 교회는 그 역사가 놀랍게 영적으로 무르익어 가지고 그 놀라운 그 역사를 가지고 어, 이 세상을 향하여 선한 영향력을 갖고 세상을 향하여 놀라운 어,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그런 교회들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이 이 역사의 그, 어, 뿌리만큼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역사만 자랑하다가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박물관화 되어 버리는, 더 이상의 어떤 영적인 동력을 찾아보기 어려운, 그래서 신앙의 이 생명력을 잃어버린, 그리고 역사만 남아있는 그런 교회로 전락되어 버리는 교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먼저 된 자들의 비극이에요. 나중된 자들은 그렇지 않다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보세요. 우리 교회도 새가족들이 많은데 보면 이분들이 열정이 있어요. 그렇죠? 어, 복음에 대해서도 진지하고요. 말씀을 들으면서도요, 그 말씀에 어떻게 보면 어떨 때는 막 감격을 받아서 주일날 나갈 때 보면 어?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은혜를 받았다 그러고 그렇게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 말이죠. 어, 그런 분들 보면 대부분이 새가족들이에요. 어, 자, 이제 신앙생활 시작하시는 분들 순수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복음에 대한 아, 그 감사와 아, 그 은혜에 대한 아, 민감성을 어, 가지고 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봐요. 아, 저런 모습을 끝까지 유지하면 참 좋겠는데. 할렐루야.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주님께서 어, 그 품꾼 이야기에 관한 비유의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 비유의 말씀도 이와 궤를 같이 해요. 자, 보세요. 처음 이른 새벽에 첫 시간에 아, 포도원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 그리고 나중, 나중에 이제 아, 해가 다 저물어 가서 이제 하루의 일과가 끝날 때쯤 돼가지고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두 일꾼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비유하면서 말씀을 주시는데 보니까 먼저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요, 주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렇죠? 주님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해요. 그런데 나중에 부름을 받은 이 나중에 부름을 받은 이 일꾼들은 주님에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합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렇죠? 나중에 내가 부르심을 받을 자격도 없는데 나를 불러줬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그냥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인이 그 모습을 보고 처음 온 사람이나 나중 온 사람이나 오히려 똑같이 품삯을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하면 열두 시간 일한 사람하고 한 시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품꾼, 품삯을 준 거예요. 그랬더니 먼저 일한 자들이 막 화가 나는 거죠. 불평과 원망이 막 터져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차별적으로 대화할 수 있느냐 이런 거예요. 아, 먼저 부름 받은 어, 자의 그 축복, 그 감사, 그 은혜, 그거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럼 나중된 자는 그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그래서 어, 최선을 다해서 그 불러주신 어, 그 주인에 대한 은혜, 그 사랑에 감격하면서 말이죠. 어, 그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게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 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이 어, 품꾼의 이야기의 비유를 통해서도 이렇게 조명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부름받은 성도의 자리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어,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빵점짜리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도저히 저도 여기 서 있을 수 없는 사람이고 여러분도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주의 종으로 성도로 부르시고 이 은혜의 반열에 서게 하여 주신 거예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절대로 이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이 은혜 의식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는 언제나 아, 나중된 자가 아니라 아, 나중된 자의 이 어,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나중된 자들이 이 좁은 문으로, 생명의 문으로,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고 먼저 된 자들은 그들을 향해서는 구원의 문이 닫혀버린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예요. 사실 무서운 메시지죠. 어, 먼저 된 자들이 이 메시지를 들으면 화가 나고 어, 이 메시지를 들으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불평과 원망을 막 아, 토로할 수 있는 이런 메시지. 그러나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이 메시지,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메시지임을 꼭 기억하고요. 우리가 먼저 된 자로서 아, 언제나 아, 나중된 자의 그 은혜와 사랑, 겸손, 헌신을 잊지 않도록, 그 처음 사랑, 처음 열정을 잊지 않도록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